내 음악을 동시 1학년. 알 유종수. 동그란 동그란 알 속에서 고 조그만 두 부리가, 아니 두 다리가 쏙 나와 종종종 걸어갈 것 같아요. 동그란 동그란 알 속에서 고 조그만 부리가 쏙 나와 삐약삐약 노래할 것 같아요. 동그란 동그란 알 속에서 고 조그만 두 네 개가 쏙 나와 쫑쫑쫑 날아갈 것 같아요.
동동동.
동동동 날아갈 것 같아요. 우리 아기 서정숙. 세상에서 가장 작은 건, 세상에서 작은 건, 제일 작은 건 우리 아기 손가락, 새끼 손가락. 세상에서 큰 건, 커다란 건, 제일 커다란 건 우리 아기 목소리, 우는 목소리. 해바라기 최만조, 아니, 최은철. 치, 바보. 그것 봐. 여름 내내 햇님만 쳐다보니 까맣게 까맣게 얼굴이 탔지롱. 롱롱. 봄비 최만조. 봄비가 그림을 그린다. 색상은 파랗게 칠하고 진들레는 빨갛게 칠하고 개나리는 노랗게 칠하고 봄비가 그림을 그린다.
구름. 김종영. 구름은 구름은 하늘 나라 꽃. 훨훨훨 날아다니는 날개 달린 꽃. 하얀 꽃, 검은 꽃, 빨간 노을꽃. 바람 따라 피고 지는 사철 피는 꽃. 구름은 구름은 파란 나라 꽃. 동동동 붓, 푸른 바다를 떠다니는 꽃. 토끼꽃, 엄마꽃, 무지개꽃, 사철 내내 피고 지는 아름다운 꽃.